아라비안 나이트, 바다 사나이 신드바드, 부인이 죽어 생매장을 당하는 남자. 세 번째 여행 이후에 안락하고 즐거운 생활도 바다 여행에 대한 신드바드의 욕구를 완전히 억누르지는 못해 그는 다시 교역을 하고 새로운 것들을 보고 싶은 열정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신드바드는 주변을 정리하고 가려는 지역에서 잘 팔릴 만한 상품을 구매한 후 출발해 페르시아의 여러 도시를 거치고 해안의 어떤 항구에 이르러 배를 탔습니다. 그들은 돛을 올리고 항해를 시작해 여러 항구와 동방의 몇몇 섬들을 들렀고 어느 날 난바다를 지나는데 갑자기 거센 폭풍이 불어왔고 선장은 위험을 피하기 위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조치들도 소용없이 돛들은 찢어지고 통제 불능 상태가 된 배는 암초에 부딪혀 박살이 나버렸는데 수많은 상인들과 선원들이 익사했고 짐들은 물에 가라앉아 버렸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신드바드는 널빤지에 매달려 목숨을 구할 수 있었고 여러 명의 상인들과 선원들이 같은 방식으로 살아남았는데 그들은 해류에 떠밀려 앞에 보이는 섬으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열매들과 샘물을 찾아내 기력을 회복했지만 망연자실한 채 해변에 쓰러져 밤을 보냈고 갑자기 밀어닥친 불행에 아무런 생각도 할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해가 뜨자 그들은 해변을 떠나 섬 안쪽으로 들어가니 마을이 보여서 기뻐하며 그쪽으로 갔는데 엄청난 수의 흑인들이 그들을 에워싸 사로잡고 몇 명씩 나누어서 그들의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신드바드는 다섯 명의 동료와 한 집에 끌려갔는데 그들이 어떤 약초를 내놓으면서 먹으라고 권하자 동료들은 오직 뱃속에서 아우성치는 배고픔에만 이끌려 탐욕스럽게 먹어댔습니다. 그러나 신드바드는 흑인들은 그것을 먹지 않는다는 것을 보고 수상적은 기미에 맛보는 것조차 거절했는데 잠시 후 그것을 먹고 정신이 이상해진 동료들이 이상한 헛소리를 지껄여댔습니다. 신드바드는 자신의 신중한 행동이 옳았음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잠시 후 흑인들이 야자 기름으로 요리한 쌀밥을 주자 이성을 상실한 동료들은 엄청나게 먹어댔지만 신드바드는 아주 적은 양만 먹었습니다. 흑인들이 약초를 먼저 준 이유는 그것을 먹여 정신을 흐리게 해서 현실을 잊게 하고자 함이었고 다음에는 쌀밥을 먹여 살찌우려는 속셈이었는데 사실 그들은 식인종이었습니다. 그들이 피둥피둥해지면 잡아먹으려 했던 것인데 풀을 먹고 분별력을 상실한 그들은 어떤 운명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지 몰랐지만 신드바드는 살이 찌기는커녕 나날이 더 야위어만 갔습니다. 먹으면 죽는다고 생각하니 음식물은 쳐다보기도 싫었고 그렇게 갈수록 쇠약해져 갔는데 동료들을 다 잡아먹은 흑인들이 신드바드만은 건드리지 않아 이 때문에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신드바드가 바짝 마른 것을 보고 나중에 죽이기로 했던 것인데 흑인들은 신드바드가 무엇을 하든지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아 그는 많은 자유를 누리고 있었고 그 덕분에 도망칠 기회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슬금슬금 마을에서 벗어나고 있는데 한 늙은이가 그를 보고 돌아오라고 소리쳤지만 신드바드는 발걸음을 더 재촉해 그가 보이지 않는 곳까지 달아났습니다.
평소대로 다른 흑인들은 모두 날이 저물 무렵에나 돌아올 것이라서 그때서야 신드바드가 도망친 것을 알아도 뒤쫓아올 수 없을 것으로 생각하면서 저녁 때까지 쉬지 않고 걸었습니다. 그는 야자 열매로만 연명을 하면서 이레 동안 줄곧 걷기만 한 여드레째 되는 날 바닷가에서 백인들을 보았는데 그들은 그곳에서 무수히 자라고 있는 후추나무에서 후추 열매를 따고 있었습니다. 후추를 먹는 사람들이 야만인일 리 없어 신드바드는 안심하고 그들에게 다가가자 그들이 다가와 아랍어로 누구며 어디서 왔는지를 물었는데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을 만난 것이 너무 기뻤습니다. 신드바드가 어떻게 배가 난파되어 이 섬에 왔으며 또 어떻게 흑인들에게 잡혀갔는지 이야기해주자 그들은 대체 어떤 기적이 일어났기에 그 잔인한 놈들에게서 도망쳐 나올 수 있었냐며 크게 놀랐습니다. 신드바드는 그들이 원하는 만큼 후추를 딸 때까지 함께 있었고 그들이 가져온 배에 올라 다른 섬으로 가서 그들의 왕에게 소개되었고 이 훌륭한 군주는 그의 이야기를 끝까지 경청해 주었습니다. 기이한 사연에 놀란 왕은 그에게 새 옷을 입히고 잘 보살펴 줄 것을 분부했는데 그 섬은 인구가 많고 산물이 풍부한 곳으로 그는 도시에 머물면서 지난 불행을 어느 정도 잊을 수 있었습니다. 더욱이 그에게 항상 친절을 베푸는 너그러운 왕까지 있어 행복했는데 왕은 마음속으로 신드바드를 가장 아꼈고 이에 궁정과 고을의 사람들도 그에게 잘 보이려고 애를 썼습니다. 이곳 사람들은 곧 신드바드를 그 섬에서 태어난 사람처럼 여기게 되었는데 사람들이 안장과 고삐와 등자 없이 말을 탄다는 것을 안 신드바드는 왕에게 왜 이 편리한 것들을 사용하지 않냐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왕이 그런 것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다고 대답하자 신드바드는 장인의 집에 가서 도면을 보여주고 나무를 깎아 안장을 만들게 했고 그 위에 금실로 수놓은 가죽을 씌우고 빵빵하게 속을 채웠습니다. 또 자물쇠 제조가에게 가서 그가 보여주는 대로 재갈과 등자를 만들어 달라고 부탁했는데 모든 것들을 갖춰 왕에게 바치자 왕은 이 마구들을 자기 말 중 하나에 씌워 직접 시험해 보았습니다. 왕은 그 결과에 몹시 만족해 신드바드에게 큰 선물을 하사했는데 대신들과 궁중 관리들이 자기들 것도 만들어 달라고 앞다퉈 부탁을 해서 그는 같은 것을 여러 벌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들도 마구를 받고 몹시 좋아하며 선물을 주어 그의 재산은 갈수록 불어만 갔는데 신드바드는 고을의 유력 인사들에게도 그것들을 만들어 주어 섬에서 만인의 존경을 받는 유명 인사가 되었습니다. 신드바드는 매일 궁정에 들어 왕께 문안을 드렸는데 하루는 왕이 신드바드를 무척 아끼고 있으니 오늘 한 가지 부탁을 꼭 들어달라고 했고 신드바드는 무엇이라도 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자네를 장가 보내고 싶다네. 결혼하면 자네는 더 이상 고국을 그리워하지 않고 내 나라의 정뿐이나 살게 되지 않겠는가?
신드바드가 감히 거부할 수 없어 잠자코 있자 왕은 한 아가씨를 신부감으로 소개해 주었는데 궁정에 출입하는 귀족 가문의 교수로 아름답고 현명하며 부유한, 한마디로 나무랄 데 없는 여인이었습니다. 결혼식을 마친 후 신드바드는 아내의 집으로 들어갔고 얼마 동안 그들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부로 지냈지만 그는 완전히 만족하고 있었던 것은 아니라서 고향인 바그다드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와 아주 친하게 지냈던 이웃집 사내의 아내가 병이 들어 죽어 조문을 갔더니 그는 혼자서 몹시 괴로워하고 있어 그에게 다가가 장수를 기원한다고 하자 그는 장탄식을 하며 대답했습니다.
내가 어찌 그런 걸 바랄 수 있단 말이오? 내 살 날이 한 시간밖에 안 남았거늘.
신드바드가 왜 그런 불길한 생각을 하냐며 자기가 보건대 선생은 아주 오래오래 살 것 같다고 하자 그는 당신이 나 오래 살 수 있기를 빌겠다면서 자신은 이미 끝난 목숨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내가 죽은 아내와 함께 땅에 묻혀야 한다는 사실을 모르시어? 이것은 이 섬에서 조상 대대로 지켜오는 관습이라오. 산 남편은 죽은 아내와 그리고 산 아내는 죽은 남편과 함께 매장되어야 하는 것이오. 아무것도 나를 구해줄 수 없소. 모든 사람이 이 법을 따르고 있으니까.
사내로부터 이 야만스럽고도 기이한 풍속에 대해 들은 신드바드는 몸이 오싹해지는 것을 느꼈는데 그때 이 집의 친척들과 친구들과 이웃들이 장례식에 참석하기 위해 모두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마치 시집이라도 보내려는 듯 고인의 시신을 가장 화려한 옷으로 입히고 갖가지 보석들로 치장했으며 시신은 뚜껑이 열린 관에 넣어졌고 운구행렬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행렬의 맨 앞에 서서 아내의 관을 따랐는데 높은 산 위 장지에 도착하자 사람들은 우물처럼 깊은 구덩이의 입구를 막은 바위를 들어 올린 후 그 아래로 줄을 묶은 관을 내려보냈습니다. 시신의 옷과 보석들은 조금도 건드리지 않고 그대로 놔둔 채였는데 그 후 남편은 친척들, 친구들과 작별 인사를 나눈 후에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고 관 속에 들어가 눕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옆에는 물 주전자 하나와 조그만 빵 일곱 개가 놓였고 사람들은 여인의 관을 내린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남편의 관을 내렸는데 산은 해변을 따라 병풍처럼 이어져 있었고 우물은 아주 깊었습니다. 이 장례식을 본 신드바드는 마음이 너무 울적했지만 참석한 다른 사람들은 이런 것을 많이 봐서인지 아무렇지도 않은 듯한 표정이었고 신드바드는 왕에게 자신의 생각을 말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폐하, 산 사람을 죽은 사람과 함께 매장하는 이곳의 기이한 풍습을 보고 저는 기절할 듯 놀랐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많은 곳을 여행했고 무수한 민족의 사람들을 만나보았지만 이렇게 잔인한 법은 어디에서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건 이곳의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법이야. 설사 왕인 나라 할지라도 예외는 아니지. 만일 내 아내 왕비가 먼저 죽으면 나 역시 그녀와 함께 묻힐 걸세.
신드바드가 이방인들도 관습을 지켜야 하냐고 하자 왕은 당연히 그래야 된다고 했는데 신드바드는 혹시 아내가 먼저 죽으면 자신도 산채로 그녀와 매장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니 무서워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는 일이라 모든 것을 체념하고 하나님에게 운명을 맡기는 수밖에 도리가 없었고 그날 이후 아내의 몸이 조금 불편하기만 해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는데 이러면 부부끼리 서로 죽이는 일은 안 벌어지겠네요. 그런데 우려했던 일이 현실로 나타나 아내가 정말로 병이 들어 자리에 눕더니 얼마 안 되어 죽어버렸던 것으로 왕은 대신들을 거느리고 친히 장례식에 와주었고 유력 인사들도 참석해 장례식을 빛내주었습니다. 의식을 위한 준비가 모두 끝나자 사람들은 화려한 옷을 입힌 아내의 시신을 보석과 함께 관에 넣었고 장지를 향해 움직이기 시작했고 비극의 조연이 된 신드바드는 눈물에 젖어 아내의 관 뒤를 따라갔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려고 왕에게 말해보고 다음에는 주위의 모든 사람들에게 하소연을 해보았는데 땅에 무릎을 꿇고 그들의 옷자락에 입을 맞추면서 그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외국인 아닙니까? 왜 이런 혹독한 법이 저에게 적용되어야 하는 겁니까? 저는 고국에 다른 아내와 아이들도 있는 몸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애절한 목소리로 외쳐도 그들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는데 서둘러 아내의 관을 구덩이 속에 내리고 잠시 후에는 신드바드 역시 관에 넣어 물병 하나와 빵 일곱 덩어리와 함께 그 밑에 내려놨습니다. 마침내 이 지독한 의식은 막을 내렸고 관이 바닥에 다가가자 신드바드는 새어 들어오는 희미한 광선으로 지하 장소의 윤곽을 흐릿하게 분간할 수 있었는데 그곳은 깊이가 오십여 큐빗 정도 되는 넓은 동굴이었습니다. 우선 그의 코를 찌른 것은 견딜 수 없을 만큼 고약한 악취로 그것은 좌우에 쌓여있는 무수한 시체들이 뿜어대는 냄새였으며 산채 매장된 사람들의 마지막 한숨소리도 희미하게 들려오는 것 같았습니다. 관이 밑바닥에 닿자 신드바드는 관에서 빠져나와 코를 틀어막고 시체들이 없는 쪽으로 뛰어갔고 그곳 땅바닥에 엎드려 오랫동안 흐느껴 울며 자신의 처량한 팔자를 한탄했습니다.
불쌍한 신드바드야. 오늘 내가 이렇게 괴이한 죽음을 맞게 된 건 모두 내 탓이 아니더냐? 지금까지 숱한 난파를 겪으면서도 끈질기게 살아남았지만 차라리 그때 죽는 편이 훨씬 나았을 것을. 그랬다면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일은 없었을 것 아닌가? 하지만 내 탐욕이 이 모든 것을 자초한 거야. 그냥 집에 남아서 지금까지 벌어놓은 것이나 편안히 즐기고 있으면 얼마나 좋았을 것이냐?
이렇게 신드바드는 분노와 절망에 사로잡혀 머리와 가슴을 치면서 소리를 질러댔지만 한 손으로는 코를 틀어쥐고 다른 손으로는 땅바닥을 더듬어 관 속에 있는 빵과 물을 찾아냈습니다. 동굴 안은 처음 생각한 것보다도 훨씬 더 컸고 쌓여있는 시체의 수도 훨씬 많았는데 그는 자신의 관에 들어있는 빵과 물로 며칠을 연명했지만 그것이 떨어지자 남은 일은 죽음을 기다리는 것뿐이었습니다. 신드바드는 앉아서 죽음이 찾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입구가 열리더니 사람들이 관 하나와 산 사람을 내리는 것으로 죽은 사람은 남자였고 함께 내려진 산 사람은 그의 아내였습니다. 인간이 극한의 상황에 처하면 극단적인 결심을 하게 되는 법이라 관이 내려올 장소로 간 신드바드는 동굴 입구가 닫히자 주워든 큼직한 뼈다귀로 불쌍한 이 여인의 머리를 내리쳐 그녀를 죽였습니다. 그 이유는 관 속에 있는 물과 빵을 차지하기 위해서였는데 그것으로 며칠을 버티자 이번에는 죽은 여인과 산 남자가 내려왔고 그는 같은 식으로 남자를 죽였는데 다행스럽게 당시 그곳에서는 죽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떤 여인을 막 죽이고 난 참인데 무엇인가 숨을 쉬며 걸어가는 듯한 소리가 들려와 그는 소리나는 쪽으로 가보았더니 갑자기 후다닥 하며 무엇인가가 달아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그림자처럼 보이는 이것을 뒤쫓았는데 그것은 이따금 멈추었다가 신드바드가 다가가면 다시 달아나기를 반복해 꽤 멀리 왔다고 생각했을 때 저쪽에 희미한 빛이 별처럼 깜빡이는 것이 보였습니다. 신드바드는 그 빛을 향해 계속 걸었는데 장애물로 인해 빛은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나기를 반복했고 결국 빛이 사람이 드나들 수 있을 정도로 넓은 바위 틈을 통해 흘러 들어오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발견한 신드바드는 감격을 억제하지 못하고 한동안 그 자리에 서 있었는데 입구로 걸어가 밖으로 나와보니 앞에는 드넓은 해변과 광대한 바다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드바드가 숨소리를 듣고 뒤쫓아온 것은 시체를 먹으려고 동굴 속에 들어오는 습성을 가진 바다 동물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 그는 다시 동굴로 들어가 빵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는 그 안에 있는 보물을 가져오기 위해서 다시 굴 속에 들어갔는데 관속을 더듬어 다이아몬드, 루비, 진주, 금팔찌 등은 물론 화려한 직물들까지 손에 걸리는 대로 다 긁어모아 바닷가에 옮겨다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한데 묶어 여러 개의 꾸러미를 만들어 놓았는데 관을 내리는데 사용한 줄들이 굴 속에 얼마든지 널려 있어 짐을 묶을 줄은 걱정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 삼 일 후에 신드바드는 배 한 척이 해변에서 그다지 멀지 않은 거리에 지나가는 것을 보았고 터번을 풀어 흔들면서 온 힘을 다해 소리치자 소리를 들은 배에서는 거룻배 한 척을 보내주었습니다. 거룻배에서 내린 선원들이 무슨 일이 있었기에 이런 외진 장소에 혼자 떨어졌느냐고 묻기에 그는 열흘 전에 배가 난파되어 이 짐들과 함께 이곳에 떠밀려 왔다고 대답했습니다. 다행히도 선원들은 그의 대답에 만족해 사실을 확인하려 들지 않고 그냥 신드바드와 짐들을 배에다 옮겨주었고 그는 보석을 몇 개 꺼내 선물하려 했지만 선장은 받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여러 섬들을 지나쳤는데 그 중에는 세렌디브 섬에서 정상적으로 항해하면 백길로 열흘 걸리며 켈라 섬에서는 엿새 걸리는 종들의 섬도 있었고 켈라 섬은 납과 인도 계피, 장뇌 등이 풍부한 곳이었습니다. 켈라 섬의 왕은 매우 부유하고도 강력한 군주였으며 그의 힘은 종들의 섬에까지 미쳤는데 걸어서 이틀 정도면 횡단할 수 있는 크기의 이 종들의 섬에는 아직도 인육을 먹는 야만인들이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켈라 섬에서 장사를 해서 큰 이문을 남긴 후 닻을 올려 여러 섬들을 돌았고 마침내 신드바드는 엄청난 부와 함께 다시 바그다드로 돌아와 번 돈 중 상당액을 모스크에 기부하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적선했습니다. 이렇게 신드바드는 그의 네 번째 여행 이야기를 끝냈는데 다시 힌드바드에게 백세캥을 선물로 주면서 다음 날도 같은 시간에 와서 식사를 한 후 그의 다섯 번째 여행의 이야기를 들어보라고 권했습니다. 힌드바드와 다른 손님들은 작별 인사를 하고 각기 집으로 돌아갔고 이튿날 다시 사람들이 모여들어 식탁에 앉자 식사가 끝날 즈음 신드바드는 그의 다섯 번째 여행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아라비안 나이트 바다 사나이 신드바드 이야기 다섯 번째 여행으로 이어집니다.